고린도전서 10장 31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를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사도신경 강의가 이제 끝나고 다시 이제 우리가 한 해 동안 우리가 다뤘던 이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을 다시 이제 되새김합니다. 이 소요리 문답은요, 한 번에서 못 알아듣고요. 두 번 하면 약간 귀가 열리고 세 번 하면 그때서야 이제 조금씩 들리기 시작해요. 그렇지만 세 번까지 반복하기는 좀 이제 시간적인 여유들이 다른 것도 이제 계속 다뤄야 되기 때문에 이번만 이제 두 번으로 이제 마무리를 지려고 해요. 이제 소요리 문답 강해가 이제 다시 1문부터 107문까지 이루어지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두 번째 하시면서 이젠 용어들이 아마 귀에 들리기 시작할 거예요. 첫 번째 여러분들이 성경 공부를 했던 것들을 소요리 문답 강해로 1년 동안 오후 예배 들었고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세 번째 듣는 것이에요. 세 번째 듣는데 이제 용어들이 귀에 들리고 아마 이제 새록새록 이제 이해가 되는 부분들이 많아질 겁니다. 맨 처음에는 신학적인 용어들이 많다 보니까 그 용어들로 인해서 어려웠는데 이제 그 용어들이 이제 잘 들릴 거예요. 그러면서 아마 익숙해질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후 예배 때 여러분들이 예배를 잘 참석하시고 잘 따라오시면 그 1년 동안 아마 여러분들도 모르게 교리적인 부분들이 여러분들 신앙 가운데서 뼈대가 아마 세워질 것이에요. 거기다가 이제 말씀을 보시면서 살을 입히시면 아마 어떠한 이제 그 거짓 속임수라든가 이단들의 교리 사상에 절대 넘어지지 않을 겁니다. 이러한 체계적인 성경 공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잘 마음에 새기시고 또 이 그 교리 시간을 통해서 정말 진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온전히 서는 그 시간, 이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제 첫째 시간으로 항상 우리가 세례를 받고 학습을 받을 때도 첫 번째로 다루는 게 있어요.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목적이 무엇인가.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이 땅을 살아가는 삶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한번 우리가 첫 번째로 다루게 됩니다. 질문을 보시면, 첫 번째 질문에 보시면 인간의 첫째 목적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고 있죠. 우리 답변을 우리 한 목소리 읽어볼까요? 시작. 인간의 첫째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삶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우리는 우리의 입술의 고백을 통해서 단번에 우리는 하나님의 영화롭게 하고 또한 영원토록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라고 답변이 나와야 돼요. 그 이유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창조의 목적이에요. 이러한 삶 가운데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시고 또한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이 무엇인가? 영화롭게 한다라는 것은요, 그의 이름을 높이고 그의 이름을 드러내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의 이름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항상 드러나야 되는 것이 내 자신이 아니라 나의 주인 되신 여호와 하나님이 드러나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만들어진 인생들이요, 죄로 오염이 되었습니다. 불순종함으로 죄로 오염이 되어서요, 더 이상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나갈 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러한 인생이 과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을까요? 절대 불가능하죠. 그 이유는 죄로 오염된 인생들은요, 하나님의 영광 앞에 나갈 수가 없어요. 로마서 3장 23절 말씀을 보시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느니라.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나갈 수가 없어요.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합니다. 에덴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으면 너는 정녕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따먹었어요. 그래서 죽었다라는 것이에요. 육신의 모습은 죽지 않았지만 하나님과의 단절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나가지 못하게 되었어요. 그것이 영적인 죽음이에요. 이 죽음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나갈 수 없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들은요, 죄로 오염된 인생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로마서 7장 18절 말씀을 보시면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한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우리 육신에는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죠. 그것이 죄로 오염된 인생이에요. 그런 인생이 누구의 이름을 높이고 또한 누구의 이름을 찬양하고 불가능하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지만 그렇게 살아갈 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살아가야 되는데 그러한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그들 영화롭게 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분명 오늘 답변에는 우리 첫째 되는 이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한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거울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거울은요, 스스로 무언가를 할 수가 없어요.
거울 하나로 무언가를 할 수 없어요. 반드시 빛이 있어야 됩니다. 빛이 임함으로 그 빛을 통해서 거울은 비추게 되어 있어요. 빛이 없으면 우리가 아무리 거울 앞에 가도요, 안 보여요. 빛이 있어야 됩니다. 그 빛이 임하면 그 빛으로 인해서 거울이 반사를 하게 되는 것이야. 그러므로 저희들이 가서 거울을 보고 우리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빛이 먼저 임해야 된다는 것이, 이 말씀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광을 위해 살아간다라는 것. 그것은요, 하나님의 영광이 먼저 우리 가운데 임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 영광이 임하지 않으면 우리는 한순간도 하나님 앞에 영화롭게 할 수 없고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반드시 먼저 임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자연을 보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간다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창조의 세계 가운데 먼저 무엇을 두셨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거기에 두셨다라는 것이에요. 시편 19편 1절 말씀을 보시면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것은 자연세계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나 자연세계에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그의 영광을 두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영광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나타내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 모든 창조세계가 그 하늘을 향하고 있어요. 이와 동일하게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을 어떻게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다는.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그 우리 사람에게 두시고 그 영광을 두신 후에 우리를 빚어서 만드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 사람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아가요? 하나님을 향해 예배하고 찬양하며 살아가게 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사야서 43장 21절 말씀에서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창조하게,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창조의 모습은요, 늘 하나님을 찬양하게 했어요. 그러나 죄로 오염되면서 이것이 어떻게 어그러진 것이에요. 그런 인생들은 하나님을 절대 영광을 나타내며 살아갈 수 없다라는 거. 왜? 영광이 없어요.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나갈 수 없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평생 그러고 살아가야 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당신의 영광을 보내셨다라는 것이에요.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 읽어볼까요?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죄로 오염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에 나가지 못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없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어둠 속에 있는 우리 인생들을 위해서요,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심령이 다시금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먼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죠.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너희에게 약속한 성령 하나님을 기다려라. 그래서 성령 하나님이 임한 후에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어요. 복음을 전하고요. 또한 복음을 위해서 목숨까지도 바치는 그러한 모습들이 나와요. 먼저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죄로 오염되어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나가지 못한 인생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시고 새롭게 다시금 창조의 목적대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게 만들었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제일된 목적, 이것이 회복되는 사건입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면 단순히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 이름을 드러내며 살아가야 됩니까? 이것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어떠한 것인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의 값을 지불하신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속량이라고 합니다. 값을 주고 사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쉽게 생각하면 이런 것이에요. 노예상에 나갔어요. 노예를 사기 위해서 값을 지불했습니다. 그럼 노예는 누구의 것이에요? 값을 지불한 주인의 종이 되는 것이에요. 샀기 때문에. 이러한 의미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속량하셨다. 우리를 속량하셨다라는 것은요, 죄의 값을 지불하고 우리를 당신의 것으로 삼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의 소유를 삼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더 나아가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서요, 우리를 완전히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과의 관계가 어떻게 해요? 주인과 종의 관계예요. 주인과 종의 관계를 또 거기서 더 나가서 친구 관계가 되고 더 나가서 또한 자녀, 형제 관계가 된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이제 구속의 은혜예요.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종은 누구를 위해 살아가요? 주인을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은 뭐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누구의 이름을 위해서? 주인의 이름을 위해 살아가는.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첫 번째 최우선의 목적이 무엇인가? 주인의 이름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에요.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살아가고 주님을 즐거워하면서 살아가는 것이다. 이것이 첫 번째 목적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14장 8절 말씀을 보면 우리들의 삶을 어떻게 말씀을 하고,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우리는 사나 죽으나 누구의? 주의 것이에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셨어요. 우리를 사셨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것이에요. 그래서 종은 주인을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나 죽으나 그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고, 사나 죽으나 그의 이름을 높이면서 살아가는 것이고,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에요. 우리는 살아도 주를 위해 살아야 되고요. 죽어도 마음대로 죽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주를 위해서 죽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우리 인생들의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우선적으로 가장 첫 번째 목적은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라고 대답하고 있어요. 이것이 구원받은 백성들의 삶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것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삶의 목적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구원받은 백성들의 모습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 살아가지 않아요. 오직 나를 드러내고 나를 자랑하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살아간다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자녀라는 것이에요. 그러한 삶의 모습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는 주님이 공급하시는 그 은혜로 더 나아가서는 매 순간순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영광뿐만 아니라 그를 어떻게 해요? 즐거워하며 살아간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으로 즐거워하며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근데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오직 주인을 위해서 살아가고 주인의 삶이 즐거움이 될 수 있는 것은요, 주인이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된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더 나아가서는 믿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에요. 모든 삶의 주관자가 여호와 하나님이셔요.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삶을 주관하시고 주시는 이도 여호와시고 거두시는 이도 여호와시기 때문에 그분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자족하며 즐겁게 살아간다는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시편 73편 25절 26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우리 한 목소리 읽어볼까요? 시작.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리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여호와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고 영원한 분깃이라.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 그 이름만으로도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은요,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분깃이 되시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결국은 이 말씀은 무엇이냐면 나의 분깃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삼지 아니하면 우리는 즐거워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분깃이 뭐예요? 기업이고 상이에요. 우리의 큰 상급은 누구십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셔요. 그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 되시고 또한 왕이 되셔요. 그 하나님이 나의 분깃이 되어서 나를 늘 보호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으로 내게 주어진 모든 환경은요, 주님께서 다 책임져 주시고 풍성하게 하기 때문에 내 마음의 분깃으로 삼고 반석으로 삼은 그 예수 그리스도 여호와 하나님은요, 내 기쁨이 되고 내 즐거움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는요, 내가 아무것도 없어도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한다라고 고백하잖아요. 한번 보세요. 하박국서 3장 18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우리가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수 있는 것이 뭐예요? 무화과 나무가 잎이 없고 열매가 없어요. 외양간에 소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할 수 있는 것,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가 되시고 만유의 주가 되시고 만왕의 왕이 되시기 때문에, 그분이 나의 아버지가 되기 때문에 그분만으로 즐거워할 수 있다라. 이는 곧 주님이 다 채워주심을 믿고 고백하는 것이에요. 결국은 우리가 의지하고 우리가 소망하는 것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이에요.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나 죽으나 살아가야 되고요. 우리들의 모든 소망과 우리들의 삶의 초점이 어디냐? 하늘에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 땅 가운데 썩어져 가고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이 땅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분깃으로 삼고 의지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으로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다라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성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들의 첫 번째 목적, 최우선이 무엇이냐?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고 더 나아가서는 나의 구원자 하나님으로 즐거워하며 살아가는 것이에요. 늘 소망을 하늘에 두고요. 그 하늘의 소망 가운데 살아갈 때에 온전히 주님께서 나를 돌보시고 구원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성도들의 삶의 모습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한번 우리의 삶의 모습을 돌아보시기 바래요. 그리고 우리가 좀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내가 누구인지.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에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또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것을 잊어서는 안 돼요. 그럼 우리는 누구를 위해서 또한 무엇을 위해 살아갑니까? 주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고요. 또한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가고요. 더 나아가서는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 한 분만으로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살아간다는 이것이 성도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삶의 모습으로 온전히 살아갈 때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준비하시고 또한 우리들에게 예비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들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야 돼요. 그것이 행복한 삶의 모습입니다. 그러한 모습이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고 또한 더 나아가서 우리를 새롭게 하신 목적이에요. 이 부르심에 합당하게 날마다 날마다 믿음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가시고요. 더 나아가서는요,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소망 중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원한 분깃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 우리들의 마음과 시선을 고정하시고요. 하늘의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찬양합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사랑, 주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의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이 시간 저희들이 고백합니다. 이제는 내 스스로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 내 고집 내 고집대로 내 고집 내 방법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힘이 되시고 피난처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 능력의 말씀에 의지하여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을 붙드시고 더 나아가서는 저희들이 이 시간 결단하며 이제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임을 고백하며 사나 죽으나 주를 위해 살아가겠습니다. 오직 주님만 위해 살아가겠습니다라고 고백하며 나가는 우리 심령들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통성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저희들은 아버지 하나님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아버지 하나님 미련하고 어리석은 삶 가운데 살았던 인생임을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그런 인생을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다시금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귀한 말씀 가운데 세우시기 위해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아끼시지 않고 이 땅에 보내주셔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나를 영원한 생명 가운데 인도하신 그 은혜 앞에 감사드립니다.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직 주님이 나의 삶의 주인임을 고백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정말 주님이 내 삶의 주인임을 아버지 하나님 잊어버리고 어리석음 가운데 내 중심 내 고집대로 살아가고 세상을 쫓고 세상 방법대로 살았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 그 잠자는 자리 가운데서 깨어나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 위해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나의 구주가 되시고 나의 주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갑니다. 사나 죽으나 주를 위해 살아가겠습니다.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입니다. 날마다 고백하며 마음에 새기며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영광 위해 살아가는 제 모든 심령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고, 더 나아가서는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풍성한 은혜 가운데, 풍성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심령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좋은 것을 주시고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행복하게 살아가라고 말씀하시고 저희들의 은혜 가운데 부르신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순종하며 아멘으로 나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삶이 온전히 말씀에 굳게 서게 하시고 온전히 그 말씀대로 행하며 순종함으로 다시금 지혜로운 삶이 저희들의 가운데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셔서 저희들의 심령들 가운데, 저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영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목적은 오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며 살아가는 것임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늘 당신의 은혜 가운데서 행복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저희들을 부르시고 또 부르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두심을 믿습니다. 저희들이 정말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음을 날마다 고백하며 더욱더 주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가는 우리 모든 심령들이 되게 하시고, 더 나아가서는
나를 자랑하고 나를 고집하고 내 방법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나 죽으나 살아가는 우리 모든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정말 주님의 돌보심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머물며 그 사랑을 베풀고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심령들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른 광고들은 참조하시고 다음 주일 오후 예배.